아니요. 근데,
어.
괴물들이 들어와서 친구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래?
네.
괴물이 물리치는 게 아니고?
누가
음.
친구들에서 한 명이 괴물 돼가지고 그러는 거거든요.
음. 아, 그 무리 중에 한 명이 괴물 될 수도 있겠네.
네.
알았어. 내가 괴물 했으면 좋겠다. 문이 열렸다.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 아, 무섭다.
여긴 또 어떤 괴물이 나올까? 아빠만 따라다녀. 어? 나 괴물 됐어! 나 경찰 됐어!
사이비의 경찰이다!
야! 뭐야, 뭐야. 이거 다음엔 친구들 죽나?
친구들 자면 죽어.
안녕. 나 여기 있지. 채아를 잡으러 가볼까?
아빠, 나 여기 있다!
아, 그래. 여기 있다!
안 돼!
아빠지로. 그냥 와서 죽네. 엘리베이터에 들어가야지. 헤헤헤헤헤. 잡으면 돈이 생기는구만. 헤헤헤헤.
에뿌!
이야, 내가 안녕.
여기 오세요, 올까? 여기 오세요.
아빠 올라갈 수 있을걸. 올라갈까 말까. 아빠는 괴물이다.
괴물 안에 경찰이거든?
와하하. 괴물 경찰이야. 얼굴이 못생겼어. 헤헤헤.
뼈괴물.
응.
뼈괴물.
헤헤헤헤. 다 위에 도망가 있구만. 좋아.
뼈경찰.
올라가! <laughs> 올라가.
뼈경찰.
다 올라가는데 안 죽네? 뭐야, 그 밑에 있는 친구. 어? 아니, 문이 닫혔잖아? 나 변신했다고! 열어줘! 나 이 상태로 게임해야 되는 거야?
이 선수가 오래.
<laughs> 아, 너무 웃긴데. 나는 괴물이다.
아, 난 사람이 좋아.
<laughs> 너무 웃긴다.
다른 괴물은, 아빠, 나도 괴물 되면 같이 괴물 친구 할까?
그래, 좋아.
아빠도 아빠는,
또 열렸다. 여긴 누구 괴물이? 저 안에 사람 있네. 너무 웃기군.
아빠가,
또 열렸다.
예전에 어떤 괴물은 내가 됐었거든요?
맞아. 채아도 이거 똑같은 거 했었잖아, 그치?
네.
똑같은 괴물.
근데, 나 괴물, 이 괴물 됐어.
이번엔 누가 튀어나오지? 여기 더 이상 못 간다.
아빠 얘요! 아빠!
뭐. 야!
내 뒤에 쫓아오네!
이리 와! 채아 건들지 마! 좋았어, 살았다. 나 쫓아온다. 채아 건들지 마!
예! 나, 이거, 아이, 이거,
얘 바나나 들고 있네.
파란색, 괴물, 파란색 누군 줄 알았더니 아빠였구나.
<laughs> 아빠도 도망가야지. 야야야.
저 스프링 들고 다니는 친구들은 뭐지? 여기서 살 수 있나? 아, 살 수 있나? 어, 생겼다. 돈이 있나봐. 아, 달리기 빨라졌다! 위에 거. 그거.
아, 웃기다.
<laughs>
아, 웃겨! 동전 먹어야 되고,
어.
동전 많이 먹어야 돼요.
동전?
동전 많이 먹어야지 돈 생겨가지고, 다른 거 더 살 수 있어요.
어. 어. 맞아.
그래서 돈,
어, 점프 높아지는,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 근육맨 나왔다. 근육, 몸 엄청 큰 아저씨 나왔어. 친구들 잡고 다닌다.
얘 마크
마크에 나오는 애야?
나오는 그 아저씨 얼굴인데, 들어가.
어, 그러게. 들어가 버렸다. 우린 달리기 빠르니까 다 피할 수 있지.
아,
친구들 돈 좀 먹느라고 바쁘다. 안 돼, 일로 와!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빨리빨리 도망가야 돼. 스프링 사라지나?
스프링 아직 있어.
아, 아직 안 사라졌네. 일로 와.
조금 더 사야지. 제발.
<laughs>
파란 슈프에, 아빠 파란 슈프에는 더, 높이 올라가는 건가?
그 쟤 살 수 있어? 돈, 어? 아빠 죽었나? 왜 여기 와 있니? 아빠 죽었나봐.
죽으면 다시 사람으로 변해요.
그러네요.
아빠 나 파란색 샀어.
가자. 샀어? 오, 그러네. 여기. 오, 그럼 점프가 높아지겠다. 오, 오.
치즈 높아진다.
가보자, 다시.
아빠도 그 파란색 사봐.
아빠 돈 있나? 오, 사졌다.
오케이.
좋아, 이거 바꿔가면서 하면 되겠다.
그러면 높은 데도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다음에 오빠야 도망칠 수도 있고, 그러겠네.
허기워기? 우리가 허기워기 되는 건가? 설마?
내가 예전에 허격이 됐었는데.
어, 사라졌어.
아빠, 내가 예전에 허격이 됐었거든.
아, 맞아, 맞아. 그랬었지. 다른 친구 변신했다. 저 앞에 걸어가. 여기 있다!
어디?
요 안에 있어, 창문 안에. 달리기 빠른 거, 달리기 빠르는 거 집어. 오, 오, 무슨 소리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올라갈 때?
안 돼! 오지 마! 난 달리기 빠르거든.
아빠, 이제 봐봐, 곤도에 올라갈 때 좀 어려워.
좋았어. 하지만, 쟤 여기 있다.
아마 아빠 저기,
뭐야? 고양이 괴물이다!
아빠 걔 이름이 뭐였지?
여기 숨으면 안 보이겠지?
그렇지.
여기 숨으면 안 보이겠네. 쟤 머리 보인다. 됐다. <laughs> 못 찾겠지롱. 우리 여기 있는데.
근데 얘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아, 됐다.
너무 초록룡.
맞아.
초록룡이 괴물이었거든.
아, 그렇구나. 여기 또 변신하는 건데? 여기 경찰 되는 건데?
아, 누가 과연 될까?
누구 됐어. 여기 경찰 2층에 있다. 1층으로 내려갔다.
아, 빨리.
아, 내가 됐으면 좋았을 건데. 경찰 쫓아온다.
맞췄다!
도망가. 엘리베이터 들어갔어. 도망가. 그렇지.
나 탔어.
나 쫓아온다.
나 여기 못 빠르게 탔어.
메롱메롱. 나 달리기 빠르지.
사이에.
달리기 빨라서 못 잡지.
아이고, 아이고, 내가 좀.
풍선 잡아라.
아니, 가까이 간 다음에.
풍선 잡아. 풍선, 아, 아. 풍선 잡아.
지금, 뿅! 뿅!
아! 풍선 잡아.
하이.
에! 멈췄다. <laughs> 야, 다시 도망가자.
아빠, 나 ABC 케이크.
아, 났다. 우리도 돌아왔어. 아, 그렇구나.
괴물들만 온다고.
여기 뭐지? TV 나오는 건가?
여기는 어떻게 생기고 어떤 괴물이 나타날지 기대되는구만.
그렇구만.
근데
여기 어디? 여기 문이 열릴 건가?
나는 무서운 점?
뭐야? 불이 꺼지고 TV가 켜졌어. 밑에 귀신! 귀신, 귀신! 여기 바닥에 귀신! 귀신이 점프한다.
유형이야, 유형.
이것도 우리 친구들 중에 한 명이 귀신 변신한 건가? 아, 그렇구나.
그런 걸지도.
오, 얍! 풍선 잡아라! <laughs> 채아는 어디가 있어?
다시 이렇게 타.
아, 여기 올라가 있구나. 어이?
<laughs>
됐다.
빨리 점프해서 빨리 점프해.
그래.
뭐야?
뭐야, 얼굴들. 얼굴들 쫓아오나봐.
어구 괴물이야?
얼굴 괴물이야.
여기, 어구.
아, 이거 우리 얼굴 피하게 했던 그 얼굴이다. 그치?
동전 먹어야 돼.
동전?
어.
밑에도 동전 있다. 물속에. 초록물 닿으면 죽는 줄 알았는데 안 죽네. 아! 야, 어딨니?
새 여기!
여기 있다. 도망가!
머리들 우리 에이비토에 옷 떼어와.
맞아, 너 머리 너무 커. 얼굴 너무 커서 못 들어.
아, 친구들 좀 먹지 마. 나, 뭐, 탔네? 에이비토?
그러네? 딴데, 나와! 도망가!
뭐야, 어떻게 들어갔어? 얼굴 큰데, 너.
야.
여기 나와. 거기서 닿는 거 아니야? 됐다. 얼마 있는지 안 보여. 이건가 보다, 코인.
아빠 봐.
어?
응.
쟤 많은데?
맞는데 나?
어. 아, 이거 3개 꽉 차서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3개밖에 안 됐었잖아. 뭐야, 이거 뭐야?
아빠 이쪽으로 가지 마. 이쪽으로 가지 마. 죽어, 죽어. 아, 그런가 보다.
이거 뭐야?
그러면 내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녹색으로 가려져.
아빠 나 사라졌어.
그러네. 다시 잡아. 그럼 곰부터. 하면 죽는 것 같은데? 잡을까?
타지마, 타지마.
하지마, 하지마.
어. 내가 아까
안 죽는 것 같아. 애들도 다 잤는데? 안 죽네.
계속 닫고 있으면 죽을걸?
그래? 안 되겠다, 그러면은.
안에서 친구들 죽는 거 예전에 봤었거든요.
아, 그래? 그럼 안 되겠다. 아, 띵.
뭐야, 이 친구 뭐냐?
오, 야, 바나나, 얘, 뭐야, 얘 펫인가? 헉? 얘가 괴물 되겠다, 그치?
이게 파피 인형처럼 이렇게 돼 있네?
근데 이 요리, 깨진다!
파피.
나올 것 같아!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안 돼, 맞았어. 피 조금밖에 안 남았어. 쫓아왔어.
나는 하나도 안 맞아가지고 여기 안 뜨는데?
뭐야, 여기 있다.
아니, 파라 스프레이 좀 해.
나 어디 갔냐? 어? 뭐죠? 어? 나 왜?
점프해봐.
<laughs> 나 얼굴이, 됐다.
뭐죠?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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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아, 이거 가면인가 보다.
<laughs> 그러게. 뿅뿅, 뿅뿅.
나 팩 하고 싶다.
가자. 펫? 뭐야.
그러면 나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팩 사야지.
펫?
어.
펫도 살 수 있는가? 이거 아니고, 여기.
팩.
아무것도 안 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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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죽는 소리 난다. 얘인가 보다.
뭐?
얘 아까 바나나 있던 애가 괴물 됐나봐. 그치? 야.
Hi.
<laughs> 그러네.
바로 다음에 죽는데?
이런. 가면 없어졌어. 내 가면 없어졌어. 곰돌이 가면.
재밌잖아.
죽어가지고. 나쁜 친구.
하고.
하고,
여기도 들어가 있네. 됐다.
아, 너무 많은데?
아, 그러게.
열심히 모아야겠다.
여기도 동전 있다.
아빠 먹지 마! 내 거야고!
아니, 다른 친구들이 먹어버릴 것 같아. 그래서 먹었지. 여기 엘리베이터도, 뭐야, 갇혔어! 됐다. 어휴.
혼자 먹어. 혼자 먹어.
야.
피기 같아.
야, 풍선, 가자.
야, 먹어. Hello.
뭐야. 됐네.
내가 되고 싶단 말이야.
아빠가 되면 지하 잡아야겠다. 채아만 졸졸 쫓아다녀야지. 채아 내 거야.
뛰어.
채아 일로와.
그러다가 친구 잡을 수도 있다.
<laughs> 맞아. 여기 방송국인데.
여기, 맞다. 여기, 여기.
누가 괴물인지 헷갈리는 거 아니야? 다 괴물 변신하면?
아빠!
여기로 올라갈 수 있다.
아빠야!
누구야?
얘 빨강해. 빨간 토끼에.
그러네? 웃기게 생겼다.
야.
얘가 괴물인가 보다.
괴물 맞아.
머리에 눈썹이 떠있어.
맞아!
쫓아온다. 도망가! 도망다녀!
아빠 에디트 봐봐요.
<laughs> 채아는 먼저 올라가 도망가 있었네.
<laughs>
계속 한 사람만 쫓아다닌다. 이게 춤춰. 어이?
예.
예.
이잖아.
그러네. 아, 야, 밟으면 미끄러져. 아. <laughs> 다시 해봐. 바닥에 나와봐. 바나나다. 아.
아, 뭐야!
아, 미끄러져.
누가 나 던졌니?
아. 나 넘어져. 나 왜 이래.
나 나갔다.
아, 너무 웃긴데.
나 탈 타고 싶단 말이야.
아. 사탕마을? 삐에로 마을?
아,
왜 안 나가죠? 근데? 쟤는 어떻게 나갔지? 친구? 저 친구가 괴물 될 건가 보다, 그러면. 아까 처음에 나간 친구. 그렇지. 맞아, 맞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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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역시, 아까 그 친구일 거야. 막, 망치 들고 도망다닌다. 망치 들고 쫓아다녀.
아빠, 혓바닥 안에 들어가면 옆에 어떤 사다리 있거든.
도망가. 여기 어.
그쪽으로 올라가면 돼. 아빠 옆에 여기 사다리 오거든.
근데 이 친구도 올라올 것 같아.
그쪽에 나 있.
여기 있다. 친구 밑에 있다. 삐에로 친구. 메롱.
여기 뭐냐, 오지요.
몰라오지랑.
아이.
저 괴물 나왔다.
얘 이름이 뭐였더라?
오, 이 순간이동. 죽었어.
순간이동에서 여기 안으로 들어오면.
순간이동에서 죽었어. 다시 갈게. 다시 왔다. 이 녀석! 또 죽었어. 왜 나한테만 나오는 거야?
순간이동에서 여기 이쪽으로 오면 어떡하지?
오, 안까지, 거기 엘리베이터까지 들어와 버렸어.
순간이동에서 아빠 있는 쪽으로 순간이동했지. 그래서 죽었지.
그래서, 아빠 두 번 죽었어, 그래서. 어디야? 여기 있다.
순간이동에서 아빠 있는 데로 와가지고 두 번 죽었지. 아이쿠.
아이고, 아, 됐다.
근데 그 괴물은 어디 갔다.
<laughs> 귀여워.
<laughs> 보고 있다, 봐봐.
<laughs> 곰돌이.
보고 있어봐.
소리 나면서 그래. 그치?
아빠 나 보고 있어봐. 내가 이거 누를게.
보고 있어. 응. 안 왔어.
어머, 안 한 거 이렇게 돼.
<laughs>
이렇게 보였구나.
어기어기다. 내가 변신하고 싶어. 내가 변신하고 싶어, 어기어기. 나 변신 잘하. 아니야. 다른 친구가 됐나봐.